한평생 흙만 만지고 살아온 손입니다. 자식들 입에 밥 한 술 더 넣으려고 닳고 또 닳아버린 팔십이 세 이순례 할머니의 손입니다. 오십 년을 함께한 남편이 흙으로 돌아가던 날, 할머니는 자식들도 함께 잃었습니다. 남편이 남긴 건 평생 일군 땅 한 뙈기. 아픈 아버지의 대소변을 받아내며 마지막을 지킨 건 막내 아들이었습니다. 누가 봐도 그 땅은 막내의 것이라 생각했죠.
그때까진 참 좋았는데 내 새끼들 우애가 동네방네 셔머니 자자했은께.
남편의 사십구 재가 채 지나기도 전이었습니다. 낯선 구둣발 소리와 함께 장남이 찾아왔습니다. 혼자가 아니었습니다.
어머니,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 아버지 유산 법대로 정확하게 나누는 게 맞습니다.
그게 갑자기 무슨 소리냐?
어머니가 요즘 깜빡깜빡 하시잖아요. 괜히 복잡하게 신경 쓰실 것 없습니다. 저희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
그날 이후 전화벨은 단 한 번도 울리지 않았습니다. 평생을 바친 자식들에게 할머니는 정신나간 치매 노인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두 달 뒤 한 장의 서류가 날아왔습니다.
내 집에서 나가라더군. 법적으로 이제 내 것이 아니라고. 평생을 살았는데 하루아침에 오갈 데가 없어졌어.
이제 할머니에게 남은 것은 매달 나오는 연금 삼십만 원과 이 차가운 단칸방뿐입니다. 재산은 자식들의 우애를, 어머니의 세월을, 가족의 기억을 모두 집어삼켰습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할머니는 아직 자식들을 놓지 못했습니다.
돈이, 돈이 원수지. 내 새끼들 마음은 원래 그런 애들이 아니었어. 내가 다 잘못 가르친 죄지. 다 내 탓이야. 그치?
돈 앞에서 가족은 너무나 쉽게 무너졌습니다. 법은 재산을 나눴지만 산산조각난 어머니의 마음은 그 어디에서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.